시골 남자들의 리얼 버라이어티 RealkkaengTV의 깽입니다. 자, 깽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고성군 한 하천에 나와 있고요. 저희가 오늘 민물고기를 잡으러 나왔습니다. 일단은 우리 임가이버, 임가이버님이 기가 막힌 걸 또 만들어 오셨다고 해요. <laughs> 자, 임가이버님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예, 보습니다.
작품 설명 좀 일단 간단하게 해주세요.
아, 우리 첫, 첫 영상에 나왔던 투망인데 아, 버리기 아까워갖고 만들었는데 아직 좀, 좀 어설퍼.
예, 예. 예, 예. 이 작품을 예. 아, 이게 이렇게 딱 들면 이 믿음이 <laughs> 어, 어떻게?
<laughs> 앞에서 들어줘야 돼. 근데 아직 고기는 많이 들어가 이거는.
그럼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야 되네.
어, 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자, 요거랑 요거랑 차이점이 뭡니까?
미꾸라지 잡을 때 상관이 없는데 꺽지랑 이런 거는 그물망 보고 도망간단 말이야.
예. 그 물이 맑기 때문에 요 그물망은 물에서 잘 안 보입니다.
어.
물에 들어가면 안 보여.
안 보이지? 안 보이잖아.
아예 안 보이지?
아예 안 보여.
아예 안 보입니다.
그래서 고기가 딱
일반 반도는 잘 보이죠. 그냥 바로 보이죠. 그래서 우리 임가이버님이 나섰습니다.
만들었는데 좀 어설퍼.
자, <laughs> 아직?
<laughs> 아니 미완성이 아직 이제 만 어.
아직 보완할 게 많죠.
어 많지 아직 이제.
자, 두 번째 발명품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흥가이버님, <laughs> 흥가이버님, 흥가이버님 인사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이거 네, 안녕하십니까, 이사입니다.
자, 흥가이버님 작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이게
<laughs>
게임과 끌어놓더라고 이게.
뭘 끊어요? 흥가이버님이 만든 건 뭐든지 어떠한 고기도 다 담을 수 있는 이 양, 양동이를 <laughs> 원래는 이 양동이만 있었는데 형이 이 줄을 이렇게 매단 거네요.
그치.
네.
음.
어우, 잘하셨네.
야, 개 잡으면 개 잡으면 되겠다. 개 잡으면 되겠어.
<laughs> 네.
<laughs>
개통이나 이게 개담는?
개토?
<laughs> 자, 지금부터 민물고기 잡으러 깽구 여러분도 같이 가시죠. 고고!
리얼 깽티비.
RealkkaengTV. 자, 깽구 여러분 민물고기 잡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호박돌을 들어야 되고요. 이 지렛대가 꼭 있어야 됩니다. 이 지렛대. 이 지렛대로 호박돌을 들어주게 되면 됩니다. 자, 과연 우리 임가이버가 만든 족대에 고기가 들어갈지.
고기만 있으면 들어가지.
어, 이게 없, 이게 틈이 없는데?
아, 그냥 다 됐다.
아, 잠깐, 아예 아예 틈이 없어.
음.
울산바위요. <laughs> 울산바위가 지뢰됐어. 자, 호박돌 여기 많다. 갑니다. 고기 들어오나 봐요.
아, 진짜 별로 안 보이는데?
나 막 움직인다. 고기 막 움직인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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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잘 들어야 돼. 잘 들어야 된다고. 들어.
어, 그렇지.
오, 잘. 아.
아니 너무 작아.
자, 깽구름 보이시죠? 자, 이게 고성군 꺽지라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귀한 고기죠. 아닌가요? 자, 자, 이게 꺽지. 와, 흥가이버님, 이게 꺽, 꺽지라는 거예요. 이게 꺽지. 이게, 이게 우리가 대결 종목 이 꺽지. 이건 작아서 방생 바로.
자, 이렇게 흔들 흔들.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돼. <laughs> 아니 이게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이게.
야, 야, 이거, 이거, 이거 완성한 다음에 하자. 이거 안 되겠다.
예. 흥가이버님 들어야 된다고 앞에를 형이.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미안정해서 안 되겠다.
이거 이거 있다. 이거 백 퍼센트 있다 이거.
아, 이거, 이거 대충.
이거 백 퍼센트 있다 이거. 자, 캥거루 이거 흔들바위기 때문에 무조건 고기가 있어요. 고기 나오나? 어, 이쯤 좀 나와야 되는데. 들어가, 들어갔어.
어, 또
아, 나뭇잎을 잘못 봤구나. 자, 캥거루 발명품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고기가. <laughs>
<laughs> 아니야, 이렇게 딱 되면 되는데.
네. 자, 다음에 저희가 다시 보완해서 발명품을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참, 이거 참 많이 들어가는데.
그럴까요?
앞에만 들어주면 되는데.
이거 흔들바위인데. 오! 퉁가리, 퉁가리. 자, 퉁가리 나왔습니다. 퉁가리.
알겠어.
자, 뭐든지 담는, 뭐든지 담을 수 있는 바케트.
알겠어.
빨리 넣어.
손으로 잡아주세요. 오, 그렇게 막지면 안 돼.
<laughs>
<laughs> 쏴, 쏴.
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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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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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와, 어, 이건 안 써요.
들었어. 우와, 우와, 메기, 메기 세 마리. 우와, 야, 와, 가자미, 가자미. 와. 아, 이거 안 싸, 이거 안 싸. 빨리 잡아.
이건 안 써요. 손으로 잡으면 돼요.
손으로 잡아, 손으로 잡아.
이건 안 써. 이 메기는 안 써요. <laughs> 형진이 형, 형진이 형 쫄아가지고 쏜다고. 야, 참.
아, 좋아.
야, 뭐든 이 뭐든지 다 담을 수 있는 우리 흥가이버님의 발명품 기가 막히네요.
다시 때문에, 다시 때문에.
<laughs>
<laughs>
보이나?
아,
아, 찌가 사이즈가 작다. 이 손 대봐, 이 맨손. 아니 맨손.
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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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 이게 이게 왜?
동가재, 동가재.
센 척, 센 척 왔어요, 센 척, 센 척.
자.
자, 캥거루는 돌이 흔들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돌이 완전히 많이 뜬 거는 물고기가 아래 없습니다. 적당히 뜬 게 있고요. 자, 요 정도는 있을 법해요. 근데 이거 아, 늦어, 드는 타이밍이 늦었어.
아니야, 보이진 않았어. 다 봤어. 매 눈으로 보고 있어.
생각 있다, 있다, 있다. 야, 어, 살살, 살살.
아이, 세게 하라 그래라. 지금 한번 쏘게.
<laughs>
한번 쏘이는 맛도 있어야지, 이거. <laughs>
흥진이 형 엄살 장. 야! <laughs> 막 대굴대굴 구른다고요.
오, 꺽지.
오, 오.
준수한 사이즈 꺽지.
와. 자, 이 정도면 월척 아니나? 무슨? <laughs> 자, 이 꺽지. 고성군 꺽지입니다, 이게. 형, 이게 여기 아감 쪽에 이게 하나 더 있잖아요. 이게 여기 점이 적을 위협하려고. <laughs> 어? 진짜요. 진짜 형. 아, 흔들봐요, 흔들봐요, 흔들봐요.
오, 퉁가리, 퉁가리. 야, 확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 에?
아, 한 마리 잡다 보면 이십 마리 되는 거야.
야, 흥진형 살포시 만지는 거 봐봐.
쏘잖아. 쏜다며.
<laughs>
안 써. 한 마리 안 써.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오, 미, 미꾸리.
미꾸라지, 미꾸라지, 미꾸라지.
새꼬 미꾸리.
이사는 이게 미꾸라지라는 겁니다.
미꾸라지야 이게?
예.
어.
와, 뭐 미꾸라지 신기하다고 그렇게. 와, 이건 우리 장어.
내가 못 봤겠니 이거? <laughs>
아니, 이거 못 봤어, 이거는.
<laughs>
아이 봤죠 형님 이거.
이게 무슨 미꾸라지인데?
미꾸라지가 종류 많은데.
아니, 무슨 미꾸라지냐고, 지금.
<laughs> 새끼 미꾸라지? <laughs>
에이. 야야야.
일로 와봐. 어, 메기.
일로, 일로, 일로 한 바퀴 넣어줘요.
메기, 메기.
일로 한 바퀴 넣어줘요.
이게 깔딱메기라는 건데. 오.
오, 야, 야, 근데 지금 바로 역적이, 바로 역적이다.
야, 근데 형 사이즈 좋다, 형. 형 낚시 오죠? 깔딱메기 낚시. 와, 사이즈 좋다. 흥진이 형 어때요, 사이즈?
어, 사이즈 좋네.
아, 영혼 없이 얘기하지 말라 했지, 내가.
<laughs> 뭐?
아, 너, 너 개그력이 부족한 것 같아, 너.
<laughs> 깔딱.
오, 두 마리.
오! 야, 이건 바로 방생이다. 자, 그러면 저희가 지금 어, 고기를 잡고 있는 것은 고성군 진부령 계곡에서 내려온 곳에서 고기를 잡고 있고요. 원래는 여기가 청정 일 급수입니다. 완전 일 급수. 지금 물빛이 왜 이러냐? 논에서 물이 내려오기 때문에 같이 섞여서 약간 어, 예.
저 로타리 치잖아, 지금. 저, 저 물 내려오잖아, 저기.
예.
저 형 물 내려오잖아, 저기.
예, 저런 데서 이제 그렇죠.
관, 관, 관에서 내려오잖아, 여기 지금.
이게 논에서 지금 물 빼기 작업을 한단 말이에요.
응.
이게 왜 빼냐면 뭐를 심으려면 그렇죠.
물이 얕아야 돼. 아, 왜 그래?
그러니까 임포스님 같은 경우는 그런 걸 이해를 못 하실 수 있지만 물을 빼야 됩니다. 모를 심기 위해서 물을 빼야 돼요. 그래서 이게 약간 흙빛이란 거, 흙빛이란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지저분하고 폐수가 내려가는 게 아닙니다. 와, 아니 이걸 돌을 쳤는데 점프 뛰어서 일로 들어갔어 이게.
여기, 여기, 여기.
와, 이 피디님 카메라 못, 못 찍었죠?
네.
야,
어, 뱀장, 뱀장어인 줄 알았어.
오늘 진짜 장어인 줄 알았어.
<laughs> 와.
야, 꽤 잡았다 형 그래도.
그래 먹고 잡았는데 뭐.
예. 삼 인분 되나?
어휴, 오 인분 돼.
와. 형, 이 메기 낚시 한번 가자.
깔딱매기.
예. 깔딱메기 메기 낚시. 자, 그러면 저희가 아까 잡던 데에서 조금 상류로 올라왔죠. 상류니까 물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 위쪽으로는 논이 없어요. 논이 없기 때문에 논물이 안 내려가서 이렇게 깨끗합니다.
약간 무슨 저거.
작은 건 잘 방생해주고요. 안녕, 많이 커라.
오, 좋은 고기가 있다.
우리 이사님 아까
피나.
한번 보여줘. 퉁가리한테 쏘였어.
<laughs> 아니야, 이제 이제 안 나.
봐봐요. 어떻게 쏘였는데?
없어, 전기 없어.
어.
한 번 더 해봐, 그럼.
아유. 너, 너 한번 해봐.
<laughs> 매운탕 먹으러 가시죠.
아빠 가자.
오, 무슨 일, 무슨 일?
왜?
형 손질하는데 이 주머니 손 넣고, 오, 주머니 손 넣고.
아, 아,
아.
<laughs> 자, 지금부터 고기 손질.
아.
요거는 내장만 빼주시면 됩니다. 크게 어려운 게 없고요. 이렇게 내장만 빼주시면 됩니다. 와, 깔딱매기. 아, 퉁가리를 많이 잡았어야 되는데. 아, 퉁가리가 더 낫지 않나?
아, 깔딱매기 더 맛있어.
그래도 고상게?
아니, 깔딱매기가 낫지.
둘 다 똑같은 거 아니야?
뭐도 똑같아요. <laughs> 자, 민물고기는 소금으로 빨았고요. 고추장, 된장 베이스 국물입니다. 자, 민물고기 매운탕이기 때문에 수제비. 알았어.
아, 씨.
<laughs> 아, 뭐, 뭐, 뭐 하나요?
어?
뭐? 어? 수제비 하나 했더니 뭐 하나요?
수제비, 수제비.
아니, 무슨 내한테 때리고 뭐 하는 거 수제비 하라고?
이게 안 떨어지네.
아, 뭐 하나요? 야, 역시 개밖에 몰라. 개밖에.
진짜 안 되겠네 이거.
아, 내가 봤을 때 걔도 잘 의심스러워, 의심스러워, 걔도 내가 봤을 때는.
걔도 한번 개 검증 가야 되고. 와, 이 민물 매운탕이야, 형. 이게 어떻나요?
야, 우리 먹어봤는데 니 때문에 잡은 거야, 오늘.
네, 야.
저 때문에 잡은 거야? 아.
그래.
자, 깽구 여러분, 저희가 오늘 민물 매운탕이죠. 이건 민물 매운탕입니다. 추어탕이 아니고요. 같이 드시죠. <laughs> 아니, 가려가지고 갑자기. <laughs> 흥진아, 그 조심해라.
예.
왜요? 또
아, 먹을 때 쏘인다. 큰일 났네.
아, 나 지금 나, 나 여기까지 올라온 것 같아.
먹을 때도 쏘잖아, 저. 뭐가?
이게 쏜, 쏜 게.
<laughs> 갑자기 생뚱맞게 뭐. 와, 오랜만에
자, 영진이 오늘
예.
몸보신 좀.
팅가리 한번 쏘인 소감 어때?
어.
<laughs>
띵하지 뭐.
<laughs> 아니, 여기까지 올라온 것 같다니까 지금.
아, 처음에 쏘인지도 몰랐어.
예, 예, 예.
따끔했어 그냥. <laughs>
아니, 쏘이지 않았어요. 알았는데 이게 뭐 별게 있겠냐 했는데.
아니, 처음에 막 잡으려고 그러더만 이렇게.
왜?
내가 잘 몰라.
<laughs>
<laughs> 아,
제가 따니까.
아, 아. 제비가루 넣죠? 제비가루.
제빙 넣지.
수제비 먹어, 수제비.
완전 구수다.
와, 와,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이거?
완전 완전 구수해 이거 진짜.
여러 가지가 들어가서 그런 거 이게?
<laughs> 뭐 안 해줘.
<laughs>
아니, 이 고기 때문이 아니면 형이 양념을 잘해서.
에이, 양념을 잘해도 고기도 좋지.
아.
<laughs>
아는 뭐요?
아,
아는 뭐요? 그냥 아이고.
아, 맛있잖아 솔직히.
아까 아까
진짜 맛있지.
맛있어, 진짜 맛있어.
어, 너무 맛있어. 막 어지러워.
어, 어.
막 빈혈이 막 나는 것 같아.
아, 이게 난 것 같아.
<laughs> 아. 와. 와.
기가 막히네.
음.
와.
형진 울지 마라.
예.
<laughs> 울 것 같아.
<laughs> 아, 이게 퉁가리한테 이 정도인데 뱀한테 물리면 진짜 대, 대굴대 거의 구르겠다.
아, 죽지.
와.
니도 굴러. <laughs> 니도.
아, 그랬나? <laughs> 아. 이사님 아. 어때요? 맛있나? 잡을만하나?
잘만하다.
재밌죠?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친구 여러분이 보실 때는 이런 생각이 드실 수가 있습니다. 와, 저렇게 해서 고기가 다 씨가 마른 거 아닌가. 하지만 막상 해보시면 정말 어렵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욕이 있을 것 같다 없을 것 같다 저희는 얼추 알지만 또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그게 어렵잖아요. 홍진이 형은
쉽지 않아. 생각이 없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laughs>
<laughs>
네가 또 형님 생각이. <laughs>
제 이게 제일 잘하셔야 되는 게 울산바위를 건드리면 안 됩니다. 흔들바위를 흔들어야지 울산바위는 박혀있는 돌이기 때문에 절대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형진이도 잘 알더라.
네. <laughs> 갑자기 왜요?
흔들, 흔들봐야 잘 알더라.
어, 먼저 올라가서 다 흔들고 있어 그거를. 아니 그걸 대고 흔들어야지 왜 그냥 막 흔들어?
있나 보려고 거기. 어.
아니 근데 도원저수지에서 그 알바했잖아, 표 끄는 거.
응.
퉁가리가 계락인데 뭔 처음 봐 또.
내가 놀러 갔어? 표 끊어가지고 거기?
<laughs> 그리고 그 옆에서, 네, 그 옆에서 계곡을 아예 안 내려가 봤어?
야, 표 끈다가 시간 나면 고기 잡고 그러지.
버스 시간 때문에 안 돼 거기는. <laughs> 내 출근 시간에 딱 맞춰서 버스 오고.
아 진짜 처음 봤어요 퉁가리를?
일승 어.
황금색 퉁가리를?
아니 처음 본 건 아닌데. 그건 아닌데. 어, 실물로 맞춰서 처음 봤지.
실물로는 처음 봤다는 얘기잖아.
아, 처음 본 건 아닌데 처음 본 거지 뭐 실물로 안 보면 다 봤지 뭐 세상에 뭐 안 본 게 뭐 있니?
아 그, 거짓말을 거짓말을 하여튼 <laughs> 처음 봤다고 얘기해드려요 깽구분들.
예, 처음 봤습니다.
<laughs> 그, 그.
네. <laughs>
와, 나 진짜 형 요즘 너무 피곤한 게 오늘 이 보양식을 어느 정도 먹긴 먹어야 되는 게, 와, 밤에 잠을 못 자요.
왜?
응.
저번에 낚시를 져가지고 잠이 안 오는 거야. 와, 나 진짜 형 막냐 걸려 진짜.
아, 부회가 나오고.
예.
<laughs>
아니 형이 봐도 근데 질 건 아니잖아. 솔직한 얘기로.
야, 티비.
나는 임포수님이랑 애기 형한테는 진 건 이해가 가.
흥진한 될줄 몰랐지.
그렇죠. 이 꺽지 대결 한번 가야 되는데.
꺽지 대결 한번 가면 되지.
예.
대결만 하려고 그래. 이제는 뭐 대결, 대결, 대결 뭐 백만 원씩 걸고 대결 한번 해?
아니 왜 그러면은
<laughs>
안 돼 그거는. 그거는 안 되는 게 왜 그러면 형이랑 나랑 그냥죠.
어.
도박을 엄청 많이 해.
<laughs> 타짜입니다. 타짜. 애기 형은 잘 못하죠. 애기 형 하나?
그죠? 밥이지 밥. <laughs>
<laughs> 자, 이사님. 이사님 대답을 해.
예.
<laughs> 이사님 오늘 어떻게 재밌었나?
아, 재밌었지.
자, 수온이 올라가서 고기가 굉장히 빨라요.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잡기가 어렵다는 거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신 우리가 전문가라는 얘기잖아.
쉽지는 않습니다.
<laughs> 그래, 우리 전문가지 우리.
어떻게 보면 전문가 전문가죠. 자, 캥거루 이렇게 잡는 데는 쉽지는 않지만 한번 가시면은 그래도 어, 대여섯 마리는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재미로 체험으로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저희가 한 데는 오늘 북천 상류입니다.
짠. <laughs>
아,
맛있네.
예, 재밌지? 인가이버님, 오늘 <laughs> 오늘 그거를 이제 만들었는데 우리가
응? 아침부터 만들었어 나.
음.
진짜.
아, 근데 그거 개판으로 그렇게 만들어 놓은 아니 내가 우리가 그 만들던 거랑 완전 다르더라고는.
야, 이, 니 뭐 만들어 봤니? <laughs>
아니요, <laughs> 뭐야 뭐야. 아니 만들어 본 게 아니라 어차피 아이디어를 내서 만든 건데 그거는 그런 식으로 만드는 건 아니지요.
아니 다 완성이 안 됐잖아 시간이.
아직까지는 일 년도 구상을 아니 작년부터 아 솔직한 얘기로 작년부터 구상을 했잖아.
그래 이제 완성이 된 거 봐봐. 기가 막히게. 나 나 나 아니 나 지금 아까 구성했어. <laughs> 아까 구성했다. 내가 뜰라 했지 원래.
그거 뜬다고 얘기하지만 그 투망 잘랐잖아.
RealkkaengTV 구독!
좋아요.
살포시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야, 홍까이보.
네.
아까 어떻게 된 거야?
아, 옆에 있길래 그냥 만들었죠.
야, 그 통 주저리가 아까 보다 주저주저 입에 나, 나발이 나와갖고 난리 났는데.
이야. <laughs> 나와.
아니, 저, 저 어떻게 들어요, 저 그냥 이 밑바닥에.
어, 난 경식이가 알려준 줄 알았어.
아.
네 생각인 줄 알았어. 얘는 생각 못할 줄 알았어. <laughs>
<laughs>
어, 진짜.
형, 일본이가 좋아요. 잔머리 좋고 얘가.
와.
뭘 일머리가 일머리가 좋아 형이 형. 형 다음에 한번 걔는 안 하나 한번 봐야 되겠다. 걔 알아?
내가 봤을 때는 뭐.
<laughs>
아, 뭐. 야, 그 네가 좀 <laughs> 힘들게 안 됐다. 오, 오.